안녕하세요. 책 읽는 뮤즈입니다. 오늘은 혼자서도 강한 사람, 내 인생을 통째로 바꾸는 고독의 힘, 고도 토키오 지음. 아, 이 책은 자존감을 높여주는 책인 것 같아요. 아, 혼자 있음을 외로워하지 않고 나에게 쓰는 시간으로 나를 알아가는 시간, 그런 고독의 시간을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내 안에는, 음, 수많은 연약함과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 있는데, 아, 나도 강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혼자 있는 시간을 잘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책이에요. 지은이를 소개할게요. 고도 토키오, 주식회사 프리미엄 인베스트먼트 앤 파트너스와 주식회사 에듀비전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으며 미국 공인회계사이다. 일본 주오대학교 경제학부를 졸업하고 도쿄 도내에 있는 회계사무소에서 근무하다가 대형 유통기업의 점포 및 마케팅 부서로 옮겨 일했다. 이후 세계적인 전략 경영 컨설팅 회사 아서 디 리틀에서 경영 컨설턴트로 활약했다. 이천육 년 부동산의 중개회사 프리미엄 인베스트먼트 앤 파트너스를 세웠고 이천십오 년에는 에듀비전을 설립하였다. 현재는 부동산 투자 컨설팅을 하고 자산운용과 비즈니스 기술을 가르쳐주는 세미나 강연을 열며 활발히 활동 중이다. 지은 책으로는 시간관리 스킬, 부의 추월차선 직장인 편, 나쁜 습관 정리법, 비닐우산이 세 개면 부자가 될 수 없다가 있다. 성숙한 어른의 힘, 고독력. 음, 요즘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에스엔에스와 어, 스마트폰이 보급되어 개인이 늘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는 상시 접속 시대가 되었습니다. 에스엔에스는 인간의 인정 욕구를 충족하는 데 유용한 수단입니다. 인생을 바꾸는 고독. 이런 시대에 더욱 길들여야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고독력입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고독이란 타인과의 접촉을 피하고 물리적으로 외딴 상태의 자체를 사랑하는 자폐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사회 안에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으면서 늘 자신에게 중심을 두고 책임있게 살아가려는 자세를 말합니다. 이렇게 되려면 자기 자신과 대화를 해야 합니다. 성찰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혼자서 있을 수 있는 능력은 자기 발견과 자기 실현으로 연결되며 자신의 가장 깊은 곳에 요구와 감정, 충동의 자극으로 이어진다. 고독에서 오는 강인함. 고독에서 자신과 자신이 마주하는 감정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막상 일이 닥치면 혼자서도 아무렇지 않게 있을 자신감, 미움을 사서 고독해져도 개의치 않을 단단함, 그런 강인함이야말로 성숙한 어른의 힘입니다. 사람들과 어울려 재미있지만 혼자서도 있어도 즐거워하는 어떤 상태에서도 즐거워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해요. 고독하고 쓸쓸하다, 괴롭다, 괴롭다고 느끼는 사람이 이 책을 읽고 고독을 아주 근사하다고 느낄 수 있다면 저자로서도 아주 기쁘겠습니다. 고도 토키오. 목차를 읽어드릴게요. 일 장 성찰, 이 장 인간관계, 삼 장 가치관, 사 장 행동, 오 장 독서, 육 장 가족. 용기 낼수록 편안해진다. 자신의 약한 모습도 공개하세요. 억지로 꾸미거나 크게 보이려고 하지 않고 지금의 당신을 낱낱이 드러내는 것이지요. 나답게 사는 태도. 본래 나를 대신하는 누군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는 세계에서 단 한 명인 유일무이한 존재입니다. 인간이 고독감을 느끼는 순간은 진정한 자기 자신의 본 모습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다고 느낄 때입니다. 매번 남을 탓하나요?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자유로워집니다. 고독을 즐기는 사람은 자립적이고 자율적입니다. 무엇을 하고 싶거나 어딘가에 가고 싶을 때 함께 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하지 못한다면 이걸 기억하세요. 인생은 짧고 쏜살같이 지나간다는 걸. 거짓말, 속내 감추기, 허세는 버리기. 저는 평상시에 입는 옷은 싸고 편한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마음이 가는 대로 편하게 입습니다. 고독을 즐기는 힘은 타인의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고 현재의 내가 주인공이 되어 행동할 용기를 줍니다. 그래서 거짓말을 하거나 뭔가를 감추거나 허세를 부릴 필요 없이 언제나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용기 있게 살면 이렇게 기분이 상쾌한 나날은 또 없겠다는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대하지 못하면 친구라 부를 수 없다. 자신을 꾸미지 않고 억누르지 않고 허세 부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소중한 사람에게 시간을 쏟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진짜 자신을 보여주는 사람은 소중히 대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쓰는 시간을 줄이면 좋겠습니다. 인생을 풍요롭게 만드는 하나의 존재. 인간관계가 풍요로우면 서로 돕고 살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확실히 그런 면도 그렇지 않은 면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 인생이 풍요로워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내가 더없이 행복하다고 느끼는 순간은 언제일까? 그렇게 되려면 어떤 사람이 필요할까? 더 자기중심, 목적 중심으로 살기. 마음을 터놓고, 터놓을 수 있는 상대란 긴장을 풀고 어떤 대화든 나눌 수 있는 사람이겠지요. 하지만 고독력을 높이면 타인에게 어떻게 보일지 개의치 않게 되므로 상대가 누구든 가볍게 속마음을 말할 수 있습니다. 고독력을 높이면 고민이나 스트레스는 스스로 해소할 수 있게 되어서 타인에게 상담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 약점을 감추고 싶나요? 솔직하면 마음이 늘 가볍다. 약점을 말하면 주변 사람이 얕잡, 얕잡아 볼까봐 부풀린 실력이 탄로나서 주변 사람들이 실망하게 될까봐 질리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떠나고 혼자가 될까봐 겁이 나서입니다. 그러니까 솔직해지라는 거예요. 하지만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은 늘 마음이 홀가분합니다. 꺼리낄 것이 없으니 굳이 감출 필요도 없습니다. 속마음을 내보이기 싫은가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어도 외로운 이유. 고독을 심하게 느끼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어도 쓸쓸하다고 느낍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속마음을 감추기 때문입니다. 남에게 휘둘리나요? 마음대로 할 힘을 기르면 타인이 어떻게 나오든 개의치 않고 나는 나만의 삶이 있다. 자신 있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이 달리기를, 달리기 시작해도 천천히 걸을 수 있습니다.
주변의 의견이 더 중요한가요? 자신답게 사는 것. 자기 실현이라는 말은 어떤 분야에서 활약한다는 뜻만 가리키지 않습니다. 본심을 감추지 않고 사는 것, 그렇게 살아도 되는 환경과 세계를 만드는 것도 자기 실현 중 하나입니다. 내 인생의 우선순위, 자신에게 정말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분별하세요. 세상의 상식과 도덕이 절대 기준은 아니다. 사람들이 대부분 믿는 마땅히 이러야, 이러해야 한다는 상식은 도덕이랑 이런 거를 냉정하게 검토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 마땅히 해야 한다는 상식과 도덕을 지킴으로써 혹은 지키지 않음으로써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따져봅시다. 그러면 그 실체와 근거는 애매하여 본질에서 벗어난 경우도 적지 않다는 걸 알게 됩니다. 원래 상식이란 다수의 사고방식과 행동 양식에 불과합니다. 세상의 기준이 신경 쓰이나요? 수직적으로 살아보기. 고독이 두려워 다른 사람과의 관계만 의식하고 늘 주변만 바라보고 있지 않은가요? 미래로 시선을 던지고 자신을 수직으로 응시하면 인생을 선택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자신의 역사적 축적, 즉 어떻게 살 것인가에 의지가 확고해지면 주변에 보이는 풍경도 달라지고 일어나는 일도 다르게 느껴집니다. 자신을 축으로 두고 이것은 넘겨버리자, 이것은 소중히 하자 판단할 수 있게 되지요. 자신감은 축적한 체험에서 탄생한다. 저는 나 자신에게 자신감을 주었고 이 자신감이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고 본심을 감추지 않고 살 수 있는 강인함으로 바뀌었습니다. 동시에 어디에서도 속하지 않아도 괜찮다. 누구의 관리를 받지 않아도 살 수 있다는 독립심을 기르는 계기도 되었습니다. 나는 혼자 있기가 두렵다. 이 수많은 사람도 나와 비슷할지 궁금하다. 이 많은 사람들 사이로 어떻게 지나가지? 어떻게 생각해요? 네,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회사에서는 사람들이 나와 의견이 다르면 혹시 분위기를 깰까 봐 눈치를 봤대요. 온종일 사람들과 함께 있었는데도 너무 지치고 외로웠다. 나는 왜 사람들 사이에서 외로울까? 침대에 쓰러져 있으니 불안한 마음이 커져서 밖으로 나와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며 한참을 뛰었다. 이제부터 내 속도로 뛰어야겠다. 오늘은 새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보냈다. 저 오늘은 빠질게요. 혼자 치킨을 먹으며 나 자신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맛있다. 닭다리 두 개가 모두 내 거야. 혼자가 되기를 두려워하지 않으니 눈치 보지 않고 나다워질 수 있다. 나는 혼자서도 강한 사람이야. 나를 위해 고독할 시간도 가져야 한다. 내 인생이 바뀌는 것 같다. 그것도 통째로.
아, 이 이야기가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 표현된 부분이 참 좋더라고요. 행동, 이미지 트레이닝 하기. 실제로 운동은 고독에 의한 성찰력을 높이는 최고의 훈련입니다. 스포츠 세계에서는 다른 선수나 그룹과 함께 연습하기보다는 혼자서 연습하는 시간이 많을수록 숙련 속도가 빨라진다고 합니다. 구도 기미야스는 저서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는 힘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가 아는 한 다른 사람에게 배우기보다 혼자 고독 속에서 생각에 잠겨 스스로 깨우치는 선수가 더 성장합니다. 어떻게 하면 자신이 발전할지 스스로 그 방법을 생각해낼 수 있으니까요. 연습 시간 중 칠십 퍼센트는 혼자서 연습한다. 테크닉 하나하나 철저하게 컨트롤하고 싶기 때문이다. 음악가도 상급자가 될수록 혼자서 연습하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자신에 대해 철저하게 생각해보기. 생각한다의 진정한 의미는 고민을 고민으로 끝내지 않고 과제로 분리하여 판단과 행동의 재료를 만드는 데 있습니다. 고민을 종이에 적고 바라보기. 무엇이 문제인가? 어떤 상태가 되면 만족할 수 있을까? 만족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 고민이나 생각을 종이에 글자로 적으면 일단 자신에게서 벗어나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혁신의 사회성은 방해일까? 무릇 사회성이 있다는 말은 자신을 주변에 맞추고 집단 속에 잘 어울려지는 능력을 가리킵니다. 사회성이 높을수록 주변이 놀랄만한 엉뚱한 행동은 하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혁신적인 인재가 되려면 사회성은 도리어 방해가 되는지도 모릅니다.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으면 성공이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우리의 인생은 아침에 일어나 회사에 가서 일하고 돌아와서 잠드는, 그리고 다시 아침에 일어나 반복에 잠드는, 음, 일상의 반복이죠. 이것을 사회에 나와서 길게 사십 년이나 계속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과 지위와 명예가 있어도 하고 싶은 일을 못하면 그것은 성공이 아닙니다. 겉으로는 성공한 듯 보이지만 마음속 깊은 어둠을 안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진정한 성공이 뭘까 생각해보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인간은 고독 속에서 자신의 방식을 생각한다. 혼자서 생각하는 습관이 없는 사람은 불안을 느끼고 친구와 지인에게 조언을 구한다고 해요. 우수한 사람이 누구에게도 상의하지 않고 갑자기 퇴사하는 예도 있습니다. 인류일수록 혼자서 생각하고 혼자서 결단합니다.
독서, 피할 수 있는 위험 앞에서 돌아가기. 사십 대인 지금 건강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건강해야 다양한 도전을 할 수 있고 인생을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꾸로 건강을 해치면 할 수 있는 일이 크게 제한됩니다. 예를 들어 당뇨병이 생겨 인공투석이 필요하게 되면 일주일에 세 번, 하루에 두 시간에서 네 시간씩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많은 시간과 체력, 돈을 빼앗기지요. 통원 치료만 받아도 장기 여행이 불가능해 인생의 질이 현저히 낮아집니다. 몸의 구조와 병에 걸리는 메커니즘도 포함하여 건강에 관한 책을 꼼꼼하게 읽고 있습니다. 건강에 관한 독서도 하면 참 좋겠죠. 사는 게 너무 힘들고 괴로워 느끼는 이유는 자신의 감정을 언어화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즉 자신을 잘 이해하지, 이해하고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언어 능력은 안정을 낳는다. 어휘력은 소통 능력이다. 반면 적게 표현하면 상대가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지 않습니다. 또 말을 곡해하여 분위기가 험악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불만이 쌓이게 되죠. 상대가 받아들이기 쉬운 표현으로 바꾸지 못하면 생각을 그대로 내뱉고 사람들과 각을 세우다 인간관계가 엉망이 됩니다. 어휘력이나 문장의 조합 능력이 낮은 사람일수록 상대가 하는 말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합니다. 쓰는 말은 그대로의 어, 자신의 인생이 된다고 합니다. 긍정적인 말을 주로 하면 사물의 긍정적인 면을 바라보게 되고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끼리 모인다고 해요. 지적으로 게으른 사람. 게으른 사람의 방에는 책이 없다는 말이 있대요. 어떤 책에서 읽고 납득한 기억이 있습니다. 책을 읽으면 자신의 일상 바깥에 광대한 세계가 펼쳐져 다양한 삶의 양식이나 사고방식이 있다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나는 재주가 없어서 이런 삶밖에 살지 못하는구나 하고 자신을 좁은 테두리 안에 가두죠. 어떤 사람들은. 물론 시도해보지 않으니 다른 사람의 삶을 그만큼 행복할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삶에서 많은 길을 고를 수 있는데도 일부러 그런 기회를 포기하거나 하는 건 너무 아깝지 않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한번 생각한 데서 끝내나요? 과거에 의미를 부여해 가능성 키우기. 최근에는 앞서 설명한 대로 아들이 발달장애일 가능성이 있다는 의사소견을 듣고 발달 심리학 책을 읽었다고 해요. 이 저자가. 어, 소년기 아이를 대하는 방식을 읽자 문득 부모님이 제게 해준 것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책에서 눈을 떼고 고개를 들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머니는 내가 하는 말은 무엇이든 받아주고 존중해 주었네. 덕분에 내 일을 스스로 결정해도 좋다는 안도감을 느꼈다고 해요. 아, 이 저자의 안정된 정서가 바로 어머니라고 합니다. 어머니는 감정을 받아주고 공감해 주었습니다. 유복하지 않았지만 원하면 무엇이든 사주었습니다. 물론 아버지에겐 비밀로 했겠지만요. 지금 생각하면 자식 셋을 키우느라 생활하기가 녹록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머니는 제가 하고 싶은 일에 절대로 반대하지 않았고 저에게 무엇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분의 존재가 저에게는 구원이었고 지금 생각하면 훌륭한 교육이었습니다. 이런 교육을 받은 저자가 또 아들에게도 잘하겠지요. 가족. 상대가 먼저 베풀기를 바라나요? 고독력이 높으면 결혼 생활도 잘한다고 해요. 자기 편한 대로만 상대의 공간에 지나치게 다가가지도 지나치게 거리를 두지도 않습니다. 무조건 함께 하기를 바라지 않기. 왜 바라는 대로 해주지 않는 거야? 왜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거야? 원망하는 사람의 심리에는 상대가 자신의 기분을 헤아려 주어야 한다는 오만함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교동, 어, 고독력이 있으면 결혼해도 자유롭다. 결혼은 곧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만 있지 않다는 것도 압니다. 그러나 부부관계가 불행해지는 데는 원인이 있습니다. 그 원인을 특정하고 해결 방법을 찾아내려면 자신의 언행을 찬찬히 뒤돌아보고 성찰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왜 내가 한 배려를 알아주지 않느냐고 불만을 느꼈을 때 돌이켜 생각해 봅니다. 사람은 자신과 똑같은 사람을 만난다. 혼자 있으면 쓸쓸하니까 그 쓸쓸함을 떨쳐내기 위해 연애를 하거나 결혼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면 더 고독을 느끼게 됩니다. 고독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긍정감이 낮아서 자립하지 못합니다. 그런 사람끼리 만나면 서로 의존하는 관계가 됩니다. 여성도 자기 긍정감이 낮은 사람은 이런 학대 성향이 있는 남성을 믿음직스럽게 느낍니다. 늘 비슷한 남자에게 대시받고 늘 비슷한 남성을 좋아하며 고생을 합니다.
이런 유형의 두 사람은 이른바 의존적 관계로 실은 궁합이 맞는 관계입니다. 거듭 말하지만 이런 악순환에서 빠져나오려면 자신이 왜 그런 이성을 원하는지 혹은 왜 그런 이성에게 대시받는지 자기 안에서 그 원인을 찾아내 분석해야 합니다. 원인을 알면 대책을 세울 수 있으니까요. 상대가 나를 행복하게 해주기를 바라지 않기. 아무리 그래도 고액 연봉을 원한다면 마음 어딘가에서 상대의 돈을 써서 행복해지려고 하는 자기 중심적인 생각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혼은 손해인가요? 돈이 없으면 결혼을 못한다는 오해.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을 따뜻하고 소중히 여겨줄 줄 아는 사람을 찾습니다. 이성에게 매력을 느끼는 요소 중 하나가 어떤 일에 진지하게 임하는 모습입니다. 뭔가에 몰두하고 노력하는 사람이 반짝반짝 빛나 보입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으면 삶의 자, 자세가 표정에서 배어나옵니다. 정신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은 상대방의 외모보다 표정에서 장래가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꿰뚫어 봅니다. 결혼도 인간관계다. 부모는 득실을 따지지 않고 자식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용돈과 시간이 없어도 아이에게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그 헌신적인 행위 자체가 채워지는 감정을 느낍니다. 이는 어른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애를 하면 상대를 소중히 하고 싶다는 배려에서 풍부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내가 상대를 사랑해도 상대도 나를 사랑해준다는 상호 신뢰에 근거해서 안도감과 만족감이 느껴진다고 해요. 혼자일까봐 걱정인가요? 아이가 혼자 있는 의미. 어른과 마찬가지로 아이에게도 생활 어딘가에서 고독한 시간을 보낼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에게 고독한 시간은 자신의 내면과 마주앉고 자신의 모습을 보기 위한 꼭 필요한 시간입니다. 혼자 있을 때만 일어나는 마음의 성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에게도 타임아웃이 필요합니다. 어린 시절 혼자서 공원이나 빈터에 가서 멍하니 넋을 놓고 어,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죠. 자신의 존재감이 아이의 마음을 충족시키는 겁니다. 나는 지금 여기에 있다. 나는 살아있다. 대지 안에 있구나. 고독할 때 창의력이 높아진다고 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 아이작 뉴턴, 토머스 에디슨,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이런 사람들도 모두 고독을 즐겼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면역 시스템 개선을 촉진하고 몸 전체의 기능을 조정하는 역할도 한다는 학자도 있을 정도로 혼자 쉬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이의 개성을 인정할 수 있는 용기.
거듭 말하지만 아이가 혼자서 노는 것은 그 시간이 아이의 성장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아이가 혼자서 노는 걸 방해했다가는 자칫 아이의 자아 형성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아, 혼자서도 잘 노는 걸 보면서 아, 혼자 노는 걸 걱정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친구는 적어도 괜찮아, 신경 쓰지 마. 음. 아이가 친구가 없어서 걱정이면 이런 말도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친구가 생겼어? 이렇게 묻는 것도 아이에게 부담이 되기도 한다고 해요. 그럼 아이는 아, 친구가 생기지 않는 건 나쁜 것이구나. 나는 못난 인간이구나. 아, 자신을 탓하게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이의 정신적인 지주는 부모다. 나의 가장 깊은 곳을 들여다보는 시간. 이 책에서 소개한 대로 어떤 사태에도 동요하지 않고 꺾이지 않는 강인한 정신과 다양성에 대한 존경과 관용이거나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이 행복의 의미를 부여하는 힘이 고독이라고 해요. 저는 이 능력이야말로 어떤 시대 환경에서도 가볍게 완주할 수 있는 최강의 능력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고독을, 어, 고독 속에서 자기 성찰과 자기 관찰을 꼭 하라는 이야기인 것 같았어요. 음. 나는 왜 사람들 사이에서도 외로울까? 소외감, 쓸쓸함, 불안감, 함께해도 조마조마할 때 관계를 억지로 붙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고독 속에서 자신과 마주하세요. 오늘 하루도 고독한 시간을 만들어 볼게요. 감사합니다.